줄이는 거예요. 죽이는 겁니다. 아, 죽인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19살에 미국에 왔는데 한국말도 못하고 영어도 잘 못하고 <laughs> 김정원 자매님은 그래도 4살에 왔을 때 그 excuse라도 있죠. 저는 19살이었는데 그러네요. 그럼 오후에도 이제 똑같이 선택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오전을 이걸 다 마치시고 그 다음에 종이 울려서 끝나면은 저희가 점심시간이 12시입니다. 그러니까 2시간을 드리니까. 그래서 점심시간을 이제 점심을 드시면서 이제 다들 얘기하실 거 아니에요. 나는 A를 들었다. 근데 뭐 이랬더라. B를 들었는데 뭐 이랬더라. 그래서 예전에 뭐 이렇게 자매님들 보시면 뭐 H마트에 세일이 나왔다 그러면 그냥 그 소문이 쫙 펴시듯이 아마 점심시간 때 나는 A를 들었는데 이랬다, B를 들었는데 이랬다, C를 들었는데 그런 말씀을 서로 나누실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점심시간을 하다가 이제 어느 한순간에 저희가 티켓을 판매합니다. A 티켓, B 티켓, C 티켓, D 티켓. 거기에는 숫자가 정해져 있는 숫자죠. 그러니까 빨리 그 우리가 announce 할 때 그 티켓을 가져가셔야 되는 거예요. 거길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약간 좀 competition을 만들었습니다. 좀 재밌으라고. 예. 왜냐하면 그래야 이제 pay attention을 하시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그냥 드시고서 그냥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점심시간 때 어느 한순간에 본당에 우리가 저기 본당에 가서 점심을 먹잖아요. 어느 한순간에 announce가 됩니다. 티켓 팝니다. 그러면은 빨리 오셔서 가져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생각하셨다가 그리고 점심 때 또 같이 오신 분들하고 잘 또 이렇게 들어보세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했나. 예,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 티켓을 판매할 때 빠른 시간 내에 오셔가지고 점심 시간을 하신 다음에 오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고 다른 광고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점심 시간 때 해야 될 광고이기 때문에 지금쯤 되시면 많은 분들의 머릿속에는 나는 내일 집에 어떻게 가지? 라는 생각을 살짝 걱정 반, 뭐 이렇게 기대 반, 뭐 그걸 하고 계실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잘 안내해 드리고자 점심시간 때 그 어느 한 장소에 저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저희가 파악된 각 분의 항공편과 저희가 생각하기에 출발해야 될 시간이 나와 있는 도표를 옆에다 붙일 겁니다. 그러면 점심을 드시면서 각자 자기 이름을 확인하시고 아, 나는 이렇게 배정이 되었구나. 나는 이때 출발해야 되는구나. 라를 다 하신 다음에 옆에 체크 마크, 자기 이름 옆에 체크 마크 해주면 저희가 알 수 있는 거죠. 아, 이분은 본인이 확인을 하고 아, 이분은 뭐 몇 시에 출발한다라는 걸 다 인지했구나. 그런데 예를 들어서 딱 갔는데 본인 이름이 없는 거예요. 나 분명히 누군가가 데려주고 되는데 없다. 그러면 거기다 쓰셔야죠. 아니면 우리한테 말씀을 해주셔야죠. 그런데 갔는데 난 필요 없는데 여기 있네?
저희한테 또 말씀해 주셔서 저희가 cross를 해드려야 되니까 그거는 저희가 이제 점심 시간 때 이제 붙여를 놓을 테니까요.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내일 관광 옵션이 있는 거 아시죠? 여기에 보면은 관광 옵션이 한 페이지에 들어 있는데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끝나자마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공항으로 가시는 분. 요즘에 공항에서 약간 스트라이크가 있어가지고 좀 delay가 있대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보시면은 시간을 좀 여유가 겁니다. 그렇게 가시는 분 옵션. 거기 다 써 있어요. 그 도표에. 그 다음에 옵션 number 2. 시간의 여유가 조금 되셔가지고 그 시애틀 하면은 가장 유명한, 그러니까 이게 fish market이거든요. Fish, 그 Pike Place라고 표현하죠. 거기에 잠깐 떨어뜨리신 다음에 거기서 한 30분 정도를 여유 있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서 다시 공항으로 가는 그게 옵션 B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이 거기 아마 거기 다 써 있을 겁니다. 저희가 다 시간을 알기 때문에 그 시간 나름대로 다 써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맨 마지막은 이제 저녁에 red eye 타고 가시는 분들이에요. 여기 동부로 가시는 분은 대부분 red eye 타고 가십니다. 왜냐하면 여기 저녁에까지 내일 가니까요. 그분들은 시간이 여유가 많죠. 저녁 7시, 10시 출발하시는 분. 그런 분들은 똑같이 Pike Place에 갔다가 Space Needle, 맞죠? Space Needle에 가는 그 시간은 아마 4시간인가 다시 요게 몇 페이지에 있는데 그 페이지에 다 있습니다. 거기서 저희 나름대로 다 써놨습니다. 아, 요분은 요럴 것이다. 그것도 yes, no를 그 우리가 갖고 있는 information이 맞다 틀리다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아마 새로 그 연합장로교에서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 아까 말씀드렸던 ABC를 잠깐 정도 설명해 보면 잘 이해를 못 하실 겁니다. 저희가 워크샵 A, B, C, D 있는데요. 이제 지금 10분 후면 이제 각자 이제 올라오셔가지고 한 5분 정도로 이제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그 워크샵은 어떤 내용의 워크샵을 해 주실 거다라는 거를 이제 올라와서 해 주시는데 그거를 잘 듣고 계시다가요. A, B, C, D 요 네 가지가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동일한 내용으로 합니다. 동일한 내용. 그러니까 잘 듣고 계시다가 아, 나는 B와 D에 관심이 있네. 그걸 생각하셔가지고 요게 이제 강사님의 소개가 다 끝난 다음에 저쪽에 앉아 있는 그룹이 A, 여기가 B, C, D. 그러니까 자리를 이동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어디로 가셔야 될지. 근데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있는데 한쪽으로 다 몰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이동해 주시면 이제 저 A가 어느 정도 찼자 그러면 저희가 막을 거예요. B가 찼다 그러면 B도 막기 시작하고요. 그러면 본인이 원하지 않던 것이라도 갈 수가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점심시간에 이제 친구분들하고 다 얘기하셔가지고 아, 뭐 B가 좋네니 C가 좋네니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점심시간 때, 점심시간은 이제 여기 워크샵이 끝나고 그 본당에 그 형제교회 원래 본당에 가서 거기서 다른 건물에 가서 점심을 하시거든요. 그 점심시간 어느 한순간에 저희가 announce 할 겁니다. 아, 티켓을 팝니다. 그 얘기가 무슨 뜻이냐면 A, B, C, D의 티켓이 숫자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그거를 잡으셔야지 또 그때도 그걸 안 하시면은 그 원하는데 못 들어가시는 겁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좀 불편하게 이렇게 <laughs> 다 이해하셨죠? 어떻게 A, B, C, D를 선택하시는지. 네. 그러면은 이 정도로다가 시간을 어느 정도 이제 make up을 했으니까요. A 강사님 5분씩 한 5분에서 10분, 사실 저희가 시간이 좀 많이 남았죠. 그래서 잘 들으시고 잘 설명을 하셔야 되니까 본인의 어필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강사님들. <laughs>
어깨가 무겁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휴스턴 서울교회에서 온 조선희 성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이리저리 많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데요. 기독교는 그야말로 관계가 전부인 종교입니다. 왜냐하면은 기독교에서는 무엇이 중한디가 뭐냐면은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요. 또 두 번째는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기의 크리스찬의 삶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것이 관계인데 우리는 가정에서 만나는 가장 가깝고 중요한 관계인 부부관계. 부부관계가 잘 안 풀려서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했는데 결혼하기 전보다 더 외롭게 산다든지, 또 심지어 이 부부관계가 하나님께 가는 관계에 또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쩌다 이렇게 살게 됐는지 그걸 한번 같이 한번 머리를 맞대고 의논해 보고요. 또 우리는 이렇게 될 때 배우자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배우자가 아닙니다. 성격 차이도 아니고요. 경제적인 문제도 아니고요. 고부간의 갈등도 아닙니다. 문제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배우자를 모르고 나를 모르고 관계를 맺는 현명한 방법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죄가 큽니다. 그래서 남편은 단순 무식형이라서 모르고 아내는 복잡 무식형이라서 모릅니다. 눈치 없는 남자, 속 좁은 여자가 함께 살면서 남자들은 꼭 알아야 할 거를 너무나 모르고 여자들은 꼭 몰라도 될 거를 너무나 많이 알아서 모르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같이 사는 파트너의 이름이 배우자입니다. 배워야 되기 때문에.
네. 또 우리 관계가 <laughs> 왜 이런가? 또 이 문제에 대한 근본적이고 핵심적인 해법이 있기나 하는가? 또 다른 관계에서도 어떻게 하면 성공을 하는가? 그 관계 방정식을 지난 16년간 휴스턴 서울교회에서 13주짜리 부부의 삶을 인도하면서 얻은 경험과 노하우를 여러분과 나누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을 환영합니다.
워크샵 B, 예.
안녕하십니까, 박선영입니다. 저는 제가 목소리 약간 떨리는 거는 아까 최 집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을 때 제가 저기서 울컥해서 목소리가 아직도 떨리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세요. 작년에 했던 것과 다른 subject로 왔습니다. <laughs> 이거 물건 팔기예요. <laughs> 작년에 그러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십니까? 저 클래스에 오시면 심심할 시간이 없다. 절대 심심하게 안 해드릴 정도로 바쁘고 많은 것들을 알기 쉽게 또 연습해가면서, 그래서 우리가 소통에 대해서 먼저 하신 분하고 연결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같이 들어도 좋고 따로 들어도 좋은 subject예요. 소통, 어떻게 다시 시작할 건가 연습하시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 이만.
예, 우리 강사님들 중에서 제가 나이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꼰대 클래스에 오시지 마시고 젊고 유능한 훌륭한 강사님들 클래스에 좀 많이 가시면 좋겠는데, 뭐 공산당도 아닌데 뭐 이렇게 배당을 해가지고 뭐 제한을 시키고 뭐가 이런 데가 있는지 와서 보니까 다음에는 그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주 자유를 주셔서 마음대로 가게 해야지. 무슨 공산당도 아니고 뭡니까 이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 오시는 강사님들이 다 인기몰이 하려고 오시는 분은 한 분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명감 갖고 오시는 분이니까 강사님들 대접하느라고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럴 필요 없어요. 전혀. 제가 나이가 제일 많은데 나이 많은 것이 왜 자랑인가 하면은 눈치가 구단입니다. 예. 나이 많은 분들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주제를 보니까 드러난 의도가 있고 숨겨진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제 눈치를 보니까. 그래서 드러난 의도는 우리 어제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설교하시면서 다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내용이고, 예, 숨겨진 의도는 현직 목사님들이 쉽게 말씀하시기가 어려운 내용들입니다. 예, 그런 내용들을 저는 은퇴도 했고 또 나이도 이제 내일 모레면 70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인기 얻을 필요도 없고 저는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를 총대 메고 앞 세워갖고 네가 좀 해라. 그래서 저를 부르신 거 아닌가, 제가 그 생각하고 얘기를 같이 나누고 싶은데, 그래서 제 얘기 가운데는 노란 딱지 붙을 얘기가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각오하시고, 제 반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좀 불행하게도 선택이 되셨는지 모르지만은 그런 각오를 하시고 오시면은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에서 온 이정엽 목사입니다. 사진이 되게 잘 나왔죠? 네, 5년 전 사진입니다. <laughs> 네. 그 PCUSA 교단 목사는 아니고요. 강사로 처음 초대받아 왔는데 너무 좋네요. 네, 그 평신도들이 만들어 가시는 그런 17회째 그런 컨퍼런스가 너무 좋고요. 저는 오늘 아침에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시 한 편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다. 시편 1편은 시편 1편부터 150편 전체의 서론 같은 그런 시편입니다. 여러분 책을 사실 때 제목 보고 사시면 손해봅니다. 뭐 제가 다른 강의를 비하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책 만드는 출판사에서 9년 동안 사역하면서 배운 것 중에 하나가 책은 때로는 내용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서론을 보셔야 돼요. 책의 서론. 네, 오늘 강사님들 나오셔서 짧고 길게 이렇게 말씀하시, 이게 이제 서론이에요. 서론 안에 숨겨질 거 다 숨겨져 있고 <laughs> 드러날 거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시편 1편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편 전체를 주신 의도가 담겨져 있고, 크게 보면 성경을 주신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딱 절반만 받으려고 합니다. 4분의 1은 오전, 4분의 1은 오후.
못 들으시는 분들은 내년에 <laughs> 네. 불러주실지 안 불러주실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내년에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목회자들하고 성도들 세미나를 한국에서 많이 했거든요. 250개 교회를 다니고 목회자 세미나 있는데 성도들에게 이렇게 하면 인사를 잘하세요. 절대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큐티하면 행복합니다. 네, 저하고 인사하시면 안 되고 옆에 분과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큐티하면 행복합니다. 네. 근데 이제 목사님들 모이는 모임에 가면 이렇게 밝게 인사 안 하세요. 큐티하면 행복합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그러면 큐티하면. 근데 그 순간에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뒷부분을 바꾸어라. 이렇게 바꿨습니다. 큐티하면 부흥합니다. 그랬더니 <laughs> 왜 우리가 선포하는 대로 된다고 믿잖아요. 그래서 난리가 나고 목사님 큐티하면 부흥합니다. 큐티하면 부흥합니다. 네. 저는 이 두 가지가 하나님 말씀과 관계된 귀중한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우리가 행복해지죠. 시편 1편이 그걸 약속하고 있고요. 두 번째, 말씀을 묵상하면 부흥합니다. 개인이 부흥하고 교회가 부흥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오늘 오신 분들 중에 딱 절반에게만 오전 오후 나눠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음의 선택을 다 하셨나요? 쉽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예. 그러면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강사님들은 이제 각자 방으로 이동을 하고 계시겠죠. 다들 이제 강사님들은 각자 방에 가서 이제 손님을 맞으실 준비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laughs> 아, 저희가 평신도 세미나 이렇게 재밌게 하는 겁니다. 뭐 목사님도 세미나하면 이렇게 안 하겠죠. 예. 마음의 결정을 쭉 하시고 계시죠? 옆에 분들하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이제 시작하면은 이제 그걸 옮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봐가지고 아, 이 정도 찼다 그러면 끝냅니다. 마감합니다. 마감. 세길 마감. 네. 그래서 저 맨 마지막에 A, B, C, D 출발해 주세요. 최태님 선생님 대충 차면 막아줘. 여기 오세요. A, B, C, D. 예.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한 워크샵이 저희가 보기에 찼다 그러면은 마감합니다. 보통 한 10명에서 한 15명에서 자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D 너무 많습니다. 예. D 많습니다. D 너무 많아요. 네.
예. 예. 야, 심우진 목사님께서 좀 몇 명 좀 빼주시죠. 저희가 빼기에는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가지고. 예. 심우진 목사님께서 좀 이렇게 권고를 해주십시오. 여기가 좀 너무 많습니다. 지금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우, 15명으로 자르겠습니다. 네. 예, 예, 예. 오, 예. 15명으로 자르겠습니다. 에이, 17명, 17명, 17명. 예. 17명까지. 예. 예. 그러니까 저 담임 목사님한테 한번 여쭤보시면. 그 담임 목사님. <laughs> 그래요? 가위바위보 할까요? <laughs> 아, 이거 오후에도 들을 수 있는데 그때는 빨리 또 찾으셔야죠. 에이, 뭐 예수님도 우리를 갖다가 봐주셨는데 봐주는 걸로 가죠. 예, 이 정도. B, D 됐습니다. D 됐고, A 됐고, 예, B. 생각보다 이 마케팅이 더 잘하시던데요, 강사님들끼리. 저희가 이제 일부러 이제 competition을 예전부터 이렇게 이 강사님 방 카톡방을 만들어 가지고 다 알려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뭐 말씀은 아 괜찮다 그러시면 아마 마음속으로 많이들 준비를 하셔서 오셨을 겁니다. <laughs> 오케이. 혹시 형제교회에서 준비가 됐으면은 박세영 목사님이 여기신가요? 네, 예. 그러면 잠깐만요. 제가 잠깐 와서 이제 한 번씩 데리고 나가겠습니다. 네. 저희 준비됐나요? 지금 다 끝났는데요. 제가 A 한 명씩 이렇게 그룹을 나오려고 그러는데요. A 먼저 나오게 할까요? 예. A 나오세요. A조만 나오세요. A조. 지금 또 마음 바꿔서 바꾸면 안 돼요. 예, A는만 나오세요. A만. 예, A조 나옵니다. A조 좀 A조. A조 쫓아가시면 됩니다. A조. 이종명 본인이 알아서 갔어요. 지금 막 저 카톡 받았어요. 본인이 알아갔습니다. 제가 부탁 안 드렸는데.
아니, 거기 마스터 파일에 분명히 열어야 그래서 저 도와달라고 했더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잠깐만요. B 준비됐나요? B. 여기 B 어딘지 B가 어디예요? B가 어디예요? B B B B.
네. 그룹 B는 이 자리입니다. 그룹 B는 이 자리에 계시고 그룹 C 옮겨주세요. 그룹 C. 그룹 C. 쫓아가 주세요. 그룹 C. C, C. C, 찰리. C, 찰리. 예. 제가 혀가 짧아가지고. 그룹 C.
네, 이제 끊겼습니다.
네, 끊겼어요. 잠깐만 기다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제 그룹 D 나올 준비 됐나요? D 어떤 분이 좀 리딩 해줘야지. 네, 제가. 네, 그룹 D. 그룹 D 나오세요. 그룹 D를 좀 여쭤봐 주세요. 저기 사장실 서시네요. 그룹 D 데이빗. 그룹 D. 예. <laughs> 자, 끝나신 다음에 이따 점심 뵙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마이크 혹시 필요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시죠?
잘 안 들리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좀 가까이 와.
저 앞쪽으로 좀 오실까요?
네, 파워포인트가 준비된 동안에.
좀 앞으로.
네.
마이크.
네, 네.
앞으로 좀 더 와주세요. 저 시카고서부터 1년
<laughs> 감사합니다. 거짓말 잘한다. 척한다.